이 밤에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우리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팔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금요 응답의 밤에 나오신 성도님들의 심령과 가정에 우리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을 우리 따스한 눈빛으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할까요? 행함 있는 믿음을 가집시다. 행함 있는 믿음을 가집시다. 아멘이시죠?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게 되어야 하는 것이죠. 사도 야고보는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너희가 온전하라. 성숙한 성도로서 너희의 그 믿음이 행함을 통해 드러나기를 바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거듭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앞서서 사도 야고보는 내 형제들아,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는 사람을 외모로 차별하지 말라라고 했죠. 이 장 일 절 하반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라는 것은 그 외모로 판단하거나 차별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너희가 무엇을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받았으니. 믿는 너희 안에서 서로에 대한 차별이나 판단함이 있지를 않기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당시에 회당 안에 부자와 가난한 자가 들어왔습니다. 회당은 지금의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회당 안으로 부자와 가난한 자가 예배하기 위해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주목하여 볼 것은 부자와 가난한 자를 대하는 회당 안에 있던 자들의 모습입니다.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들어온 부자에게는 좋은 자리를 안내했다라고 하고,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자에게는 뒤쪽에 앉거나 서 있거나 내 발 아래에 앉으라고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사실 이 땅을 살아가 보니까 차별함이 있지 않습니까? 가진 것 때문에, 배운 것 때문에, 또 사회적인 지위 때문에 이 세상은 어쩔 수 없이 차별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너희는 예수 믿은 믿는 자들 아니냐. 다시 말해 너희 안에는 이러한 차별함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차별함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판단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온성교회는 외모로 차별하거나 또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일들이 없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안에 한 지체된 자로서 판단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용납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긍휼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야고보는 앞서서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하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냐, 너희가 서로 사랑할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아멘. 성경에 기록한 최고한 법, 으뜸이 되는 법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경에 기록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최고한 법이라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이요, 율법에 있는 계명 중에 어떤 것이 큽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했습니다. 율법의 근본이 되는 것, 성경에 기록한 최고한 법, 사랑이라 말씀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한 최고한 법이고 하나님 앞에 으뜸이 되는 법이라 거듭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 오늘 본문 팔 절에서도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라는 것이죠.
이는 때를 따라 지키고 또 여의치 않으면 지키지 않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반드시 마땅히 지켜야 할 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은 법입니까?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최고한 법을 지키기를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아멘.
너희가 것이거니와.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이게 주의 말씀에 주의 사랑, 이웃을 사랑하는 거 무엇 하는 것입니까? 잘하는 거라는 것이죠. 잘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께 칭찬받기 위함이냐? 칭찬을 위한 것이 아니죠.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것이 죄가 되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사랑해야 하는 거냐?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잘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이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내게 기쁨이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내 마음에 맞지 않는 이웃일지라도 사랑하고 이해하려고 힘쓰는 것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어떻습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우리에게 부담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예배함이 부담이 되고, 봉사하고 헌신함이 부담이 되고, 예물 드림이 부담이 되고, 전도하는 일이 부담이 됩니다. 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내게도 기쁨이 돼야 하는데 이제 부담이 되는 것인가? 주님보다 내가 앞서게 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내가 앞서게 되면 내 마음에 맞으면 하는 것이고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안 하는 것입니다. 내 기분이 좋으면 하는 것이고 내 기분이 좋지 않으면 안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의 일일지라도 신앙생활이 이처럼 내 감정, 내 기준, 내 생각이 먼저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 감정이 상해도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 일에 내가 참여하는 것이죠. 내 기준과 맞지 않아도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나아가는 것이죠. 내 생각과 차이가 나도 주님의 그 기쁨이 되기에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이라 오늘 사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 최고의 법이라고 했습니다. 반대로 적용해보면 가장 큰 죄, 가장 무서운 죄가 또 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사랑을 하지 않는 것.
사랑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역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구 절이 우리에게 그래서 뭘 말씀합니까? 우리 보면 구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외모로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아멘. 사람을 차별합니다. 구별하여 대하기도 합니다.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때에 따라 무시하고 험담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최고의 법인 이웃사랑에 대한 그 죄를 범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보통 죄는 누군가에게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육체적인 피해를 줄 때에 성립이 됩니다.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이 감정을 상할 것이지 처벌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믿는 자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에게는 사랑하지 않는 것 죄라는 것이죠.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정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정한 것으로 이웃사랑은 반드시 지켜 행해야 할 법이라고 우리에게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 절 십일 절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십 절 십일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아멘. 사랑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살인죄, 간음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살인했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저 죽일 놈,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이러한 반응을 보일 것이죠. 어떤 사람이 간음했다면 에이, 저 죽일 놈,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사람을 차별하여 대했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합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십일 절에 뭐라 말씀합니까? 간음은 하지 않았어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죄인이라는 것이죠. 맞죠? 살인하지 않더라도 간음하였다면 율법을 범한 자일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라 말하면서 간음죄, 살인죄를 말씀합니까? 하나님 보기에는 살인하는 것이나 간음하는 것이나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것이나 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똑같은 죄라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않았습니다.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도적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차별하여 대했습니다. 그러면 그는 똑같은 죄인일 뿐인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누구든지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라도 어기면 전체를 어긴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를 구 절에서 율법이 범죄자라 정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죄를 생각할 때 어떤 것을 생각합니까? 차별을 큰 죄라고 여기지 않죠.
죄를 우리는 어느덧 구분하여 생각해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법을 보면 중한 죄가 있고 경한 죄가 있습니다. 중죄는 용서받지 못할 극악한 죄니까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는 것을 마땅히 여기고, 경죄는 어떠합니까? 작은 죄는 벌금이나 사회봉사를 통해서 그 죄가를 씻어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리고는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보는 죄의 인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중한 죄와 경한 죄를 구분하여 말씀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는 죄일 뿐입니다. 중한 죄든 경한 죄든 죄가 있으면 죄인일 것입니다. 경한 죄라고 해서 스스로 노력하여 죄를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죠. 아담 이래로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우리의 죄는 우리의 의로, 공로로, 우리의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십자가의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지, 죄가 가벼우니까 선행함을 통해서 용서받을 수 있다? 이것은 세상의 모습입니다. 근데 믿는 자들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기준에 미혹되어 우리도 그렇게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기준은 세상에 있지 않고 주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준하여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고 또 행하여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율법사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이 율법사가 워낙 율법을 잘하니까 이 대답하는 것이죠. 율법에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얼마나 자신 있게 예수님 앞에 뽐내면서 대답했겠습니까? 그 얘기를 다 듣고 예수님이 이 율법사를 칭찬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네가 그렇게 행하여 살아가라는 것이죠. 이 율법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근데 아는 것에서만 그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말씀을 잘 알고 있는 것을 마치 잘 믿는 것이라 착각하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의 믿음이 그 우리의 행함을 통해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무엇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일 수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드러낼 수 있는 것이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받은 말씀, 은혜 받은 말씀, 은혜 받은 거로 마치지 마시고 받은 은혜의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함으로 여러분 실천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상반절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상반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말씀하죠. 하나님 사랑을 받은 성도들, 그 사랑을 나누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장이라 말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삼 절도 우리에게 무엇 말씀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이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울리는 꽹과리일 뿐이고, 능력이 있고 지식이 있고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구제하고 나를 던지는 헌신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냐 말씀하시죠. 다른 거 다 가졌어도 사랑이 없으면 헛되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사도 야고보는 사람을 차별하는 것에 대해 죄라고 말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것은 성경에 기록한 최고한 법을 어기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거듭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너희는
십삼 절의 말씀도 우리 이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아멘.
자랑하느니라.
긍휼을 행하지 않으면 긍휼 없는 심판을 받지만 긍휼을 행하면 심판을 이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을 사랑으로 바꾸어 우리가 다시 읽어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을 행하지 아니하면 사랑 없는 심판을 받는 것이지만 사랑을 행하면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기를 기뻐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내가 더 사랑하겠습니다. 아멘이시죠? 주님 안에 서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행복인지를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여러분의 관계가 긍휼의 관계, 사랑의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셨을 때 긍휼히 여겨주셨죠. 복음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가운데 한 가지가 이 긍휼입니다. 이 긍휼이라는 어원은, 어원을 보면 함께 느낀다, 공감한다라는 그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함께 공감하며 그 외로움과 함께 나누어주는 마음이죠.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 같은 자들을 바라보며 긍휼히 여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아픔과 외로움과 방황함을 공감해 주시고 저들의 연약함을 치료하여 주시고 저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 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긍휼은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이웃을 바라볼 줄 아는 거 긍휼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결국 순교하게 됩니다. 근데 스데반 집사가 자기를 돌로 쳐 죽이는 사람들을 향하여 죽어가면서 기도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죽어가면서 돌을 던지는 저들을 불쌍히 여겨달라 기도하는 것이죠. 이 기도가 긍휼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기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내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람에 대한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 마음이 가는 겁니다. 긍휼이 행함으로 옮겨지는 겁니다. 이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보면 사랑하지 못할 자는 없습니다. 이것이 긍휼입니다. 여러분 서로를 긍휼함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도 필요할 것이고 건강도 필요할 거고 권세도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긍휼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항상 고백하는 것도 이 긍휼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긍휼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긍휼이 없으면 우리도 살 수 있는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가 긍휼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긍휼이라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웃을 긍휼히 여기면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서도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아멘. 긍휼을 베푸는 자에게 하나님도 긍휼함으로 베풀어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변에 소외된 사람이 있다면, 굶주린 사람이 있다면, 헐벗은 사람이 있다면 이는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이라 믿고 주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베풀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주님 안에서 한 지체된 성도들 관계가 은혜와 긍휼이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러한 우리의 관계를 통해 우리 읽었던 십삼 절 하반절의 말씀을 통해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귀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자랑이 되는 사랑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법, 사랑의 법을 실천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성숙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행함 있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사모함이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와 이웃을 대할 때에 외모로 차별하거나 서로를 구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마음을 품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은혜와 긍휼로 섬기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자랑이 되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